때부터 같이 지내던 홍 안심이에요. 하류 어렸을 때부터 제가 키웠어요.
아이고, 이거 고맙습니다. 참말로 고맙습니다. 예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하류형 동생 택배라고 합니다. 그 하류형이랑은 라면 공장 같이 다녔고요.
아, 라면 공장. 아, 그 라면 공장에서 다녀서 그런지 입술이 좀 불었다. <laughs>
아버지 상 펼까요? 음식 싸오셨던데.
어, 그래, 재홍아, 이 상 펴고 쌍둥이 생일 다시 하자.
나오세요. 긴장하지 말고 앉아요, 빨리.
생일 축하합니다.
수정아, 고마워.
사랑해, 재용 씨.
야, 이 맛있겠네.
아버지 드시죠?
예, 그래요.
하류 걔는요, 어렸을 때부터 오지랖이 넓어도 너무 넓어요. 우산 없는 애한테 우산 주고 지는 그냥 비 맞고 오고요. 배고프다 그러면 지 먹을 거 주고는 지는 그냥 굶으면서도 웃어요, 웃어. 그러니 있는 거 없는 거 다 주고 배신다.
배신요?
배심, 배심으로 살았다고요. 그러니까 남자는 배심, 예.
예.
하류 형이 공부는 진짜 안 했어요. 막 책 같은 거 선물하면 막 화내고 때리고 막.
많이 맞았어요. <laughs>
그래요. 아이고, 재용이 형하고는 완전히 딴판이네. 아, 재용이 형하고는 책만 봐가 걱정을 했는데. <laughs>
어르신, 하류는 걱정하지 마십시오.
아,
건강하게 잘 있을 겁니다.
예. 아이고, 여러분들 보니까 막 안심이 됩니다. 예.
예?
아줌마 말고 안심이 되신다고.
아, 예. 아니, 참, 야, 야, 택배야. 너랑 하류랑 그 여름에 산에 가가지고 벌한테 쏘였을 때, 그때 눈탱이 이따만해져가지고 왔을 때 기억나냐? 아이고, 참말로. 제가 그때 얼마나 놀랬었던지.
안심 씨는 어렸을 때도 이렇게 이뻤나?
뭐요? 삼도 씨는 어렸을 때도 못생겼었나?
아이, 재홍아, 네 수정이 와 안 불렀노? 아, 이분들 소개시켜줘야지. 수정이 오라 해라. 응?
예?
아니다. 내가 전화하고 오구만. <laughs> 어, 그래. 수정이가.
네, 아버님.
야, 니 왜 안 오노? 지금 재웅이 생일상 먹는다. 그, 하루 친구도 와 있다. 빨리 온나, 에이? 여보세요.
네.
니 우나?
아니요. 제가 울긴 왜 울어요.
야, 수정아.
네.
오늘 안 올래?
아버님, 오늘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요. 다음에 갈게요.
아, 아버지 선거일이가.
네. 죄송해요.
그래, 알았다. 미안하다. 일 봐라. 끊는다.
네. 들어가세요.
회장님, 주다희 씨 오셨습니다.
승진하셨네요. 축하드려요.